범죄 전력 공개의 필요성과 형량 영향은 범죄 전력 공개는 사회적 안전과 재범 방지를 위해 일정 범위에서 필요할 수 있으나 형사재판에서는 피고인의 인격권과 재판의 공정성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만 고려됩니다. 법원은 과거 전과를 양형 자료로 활용할 수 있으나 단순한 범죄 전력 공개가 곧바로 형량 가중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니며 범행의 동기 소법 재범 가능성 등과 종합적으로 평가합니다. 다만 동일 또는 유사 범죄로 반복 처벌받은 전력이 있으면 상습성 인정이나 재범 위험성이 강조돼 형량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오래전 범죄로 사회에 복귀 후 안정된 생활을 유지해온 경우에는 과거 전력이 감경 요소로 반영되기도 합니다. 변호사 입장에서는 과거 범죄 이력이 형량 판단에서 불리하게 작용하지 않도록 재범 방지 노력과 사회적 갱생 증거를 체계적으로 제시하는 전략이 필수입니다. 이를 위해 봉사활동, 치료 재활 프로그램 참여, 피해 회복 노력 등 구체적 자료를 확보하고 공소사실과 무관한 불필요한 범죄 전력 공개는 제한하는 방향으로 재판부를 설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